딱 한마디만 하고 시작할게요. 예. 일단 일부터 하고 자격증을 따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부동장입니다. 네, 제가 어느덧 부동산업을 이제 맨 땅에 헤딩한 지가 벌써 6개월이 지났네요. 네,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좀 구도가 좀 안 좋은데 제가 아직 핸드폰 거치대를 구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핸드폰 거치대가 오는 대로 조금 더 좋은 구도로 영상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후원해 주셔도 아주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의 컨텐츠는 이제 짧지만 이제 필요한 분들을 위한 이제 솔직 담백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딱 한마디부터 시작할게요. 예, 딱 한마디부터 하고 시작을 할게요. 예. 일단 일부터 해보고 자격증을 준비하세요. 예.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예. 딱 한마디만 하고 시작할게요. 예. 일단 일부터 하고 자격증을 따세요. 예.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입사했을 때는 진짜 두려움이 굉장히 컸어요. 예. 이게 제가 그동안에 일을 했지만 여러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 고정급여가 아니라 이제 건당으로 발생된 금액으로 생계를 이제 유지를 해야 되는 이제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많이 두려움이 컸죠. 일을 하기 전에. 새로운 이제 형태의 일을 했으니까 직장 생활과 다르게. 네. 이제 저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일을 했어요. 예. 이제 외식업 쪽에서도 일을 했고, 이제 예전에 부모님을 도와서 자그맣게 피자 가게도 이제 조그맣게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도미노 피자 배달 아르바이트도 하고, 피자도 만들고, 그리고 요리도 많이 레스토랑에서 하고, 서버도 하고, 20대 이제 초반 때 그때 이제 일을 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일을 했으니까, 네, 그 워킹홀리데이를 그 이후에 군대를 갔다 와서 군대를 취사병을 가서 갔다 와서 그 요리를 조금 할 줄 아니까 제가 그래서 워킹홀리데이를 또 갔어요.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또 가가지고 또 캐나다에서 이제 카페를 또 정규직으로 또 취업을 하고 또 카페를 일하면서 또 투잡으로 한식당에서도 또 일을 하고 또 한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뭐 개인적으로 영상 과외도 하고 영상 편집 과외도 하고 제가 프리랜서로 뭐 이런저런 되게 일을 되게 많이 벌렸어요. 제가 그때는 좀 체력이 따랐는데 지금은 좀 체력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네, 아무튼 뭐 네, 예. 그리고 복귀해서 이제 방송국을 또 갑자기 취업을 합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영상 편집에 대해서 이제 요리가 너무 힘들고 돈도 안 되고 해서 이제 방송국에서 이제 일을 하려고 영상 편집을 공부하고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가 잘 돼서 이제 SBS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때 이제 근데 이제 그 일을 했지만 어쨌든 정규직은 아니었고 이제 계약직이었지만 그래도 이제 방송국에서 계속 이제 그쪽으로 업계에서 일을 할 수 있었음에도 제가 이제 한정된 연봉이 그 업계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그 일은 일대로 하는데 연봉 인상을 생각을 해도 제 미래가 너무 암울하고 그래서 이제 월 500 이상이 필요했지만 저에게는 그게 이제 불가능했죠. 아무래도 그 일을 할 때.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제 지금 일하는 그 금액과 업무 형태와 또 이렇게 너무 행복합니다. 살도 쪘어요. 지금 이게 턱이 많이 없어졌잖아요. 네? 턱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살이 쪄가지고 일을 하면서 많이 먹어서 또, 네. 운동은 지금 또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다시 복귀 중입니다. 예. 부동산에 이제 제가 시작을 했을 때 이제 등기부 등본도 볼 줄을 몰랐어요. 네, 제가 등기부 등본도 볼 줄을 몰랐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그리고 이제 잠시만요. 구도 좀 바꾸겠습니다. 예. 예. 살고 있는 집, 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계약서를 쓸 줄도 모르고 볼 줄도 모르고 그냥 저는 시키는 대로 뭐 하세요 하세요 하면 그냥 하고 그냥 그렇게 할 정도로 정말 저는 아무런 지식이 없었어요. 뭐 저희 엄마 아빠가 뭐 투자를 뭐 하신 분들도 아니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들도 아니고 교육이 저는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정말 무지했어요. 근데 이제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고 그냥 저는 이제 알바몬하고 이제 잡코리아 같은 그런 이제 공고를 보고 이제 월 500 이상 수입 가능, 뭐 고등학교 졸업, 고졸, 월 500 이상 가능, 뭐 요런 글 보고 이제 진짜 딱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주변에서 요 일을 한번 해봐라 했던 친구의 이제 조언을 듣고 진짜 500을 벌 수 있나 궁금도 하고, 그리고 저희 어쨌든 제 일에 이제 아 요거는 제 일을 더 이상 해봤자 의미가 없겠다, 그리고 내 미래가 너무 건설적이지가 않다. 그래서 이제 그냥 입사해서, 예, 그냥 입사를 했습니다. 이제 면접을 막 진짜 10군데를 막 하루에 다 막 보고 막 해서 골라가지고 결국 저희 회사를 지금 갔는데, 입사를 해서 저는 어떤 업무를 하는지도 아예 저는 몰랐어요. 정말. 그냥 제가 어쨌든 따로 영상을 기획하겠지만 우선 저는 입사하고 나서 그냥 방만 보러 다니고 사진만 그냥 찍으러 다녔어요. 예, 주구장창. 왜 사진을 찍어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 예. 2주 동안은 저는 손님도 못 만나고 이제 회사 청소만 하고, 6개월 동안 이제, 그냥 6개월 동안은 어쨌든 시작을 했으니까 뭐 굶어도 한번 도전은 해보자. 누구는 벌고 있으니까. 근데 회사를 들어가면은 누구는 돈을 벌고 많은 사람이 일을 하니까 그냥 버는 사람이 있겠죠. 일단 그 6개월은 지켜보자. 도전해보자 하고 이제 열심히 했죠. 그리고 근데 2주째부터 이제 콜이 조금씩 오고 전화가 이제 조금씩 오고, 그리고 손님도 이제 만나보고 첫 계약이 한 3주차 때 나왔어요. 3주차 때. 예. 그 3주차 때 나오고 이제 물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3주 동안 야근을 하면서, 예? 매일 제가 마감을 하고 9시, 10시 퇴근했다는 전제하였습니다. 3주 동안 정말 열심히 10 to 7이에요. 저희는 10 to 7으로 마감까지 했어요. 한 9시, 10시까지 저는 그걸 한 이제 3주 동안 꾸준히 했어요. 예, 그리고 부지런히 제가 어느 하루 일에 충성을 했고, 예, 그렇게 일을 해서 이제 입사 후에 이제 4일 만에 첫 계약, 예, 일단 네, 그래 저는 그랬고, 이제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입사 후에 4일 만에 막 첫 계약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이제 중간보다 조금 느린 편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2달 동안 계약을 총 5개밖에 못 했는데, 이제 3달째 시작할 때부터 저의 이제 계약이 좀 포텐이 터지기 시작했죠. 예. 10개에서 15개씩 막 이제 꾸준히 달에 이제 하고 있고, 이제 돈 많은 임대인도 만나보고 정말 이제 어렵게 사는 손님도 만나고, 이제 매일매일 이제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람을 이제 만나면서 새로운 인생을 경험하고 있어요.